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의 이승민입니다. 오늘은 민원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음, 어, 농로라든지 마을 진입로에 볼 때에 말길을 어떤 외지인이 또는 이제, 어, 어떤 신규의 토지 지주가 새롭게 와서 길을 막아버리는 행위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시골에서 이 농, 우리 이 농사를 짓거나 사람 살 때에 관습도로 했던 길, 관습도로 또는 관행도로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 길을 늘상 이십 년, 삼십 년, 많게는 다 오십 년을 지내왔던 그 길입니다. 예전에는 새마을 운동, 새마을 운동을 하면서 새마을길 해서 어, 새롭게 더 넓은 길을 만들어 갔던 그런 길이 있어요. 그런 길이 어떻게 보면은 지적도상, 어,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토지를이라든 땅을 보면은 땅이 있는데, 내 땅이 있는데도 길이 나 있는 길들이 있어요. 그게 예전에 새마을 운동할 때 그냥 편리에 의해서 길을 냈던 게가 있거든요. 그 전자의 토지 주인하고 서로 이해관계가 되는 분들한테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바로 거기다 길을 이렇게 닦아버리고 거기다가 뭐 시멘 포장이라든지 또는 아스콘 포장을 한 게 있어요. 그게 지금까지 쭉 흘러오다가 어, 어떤 신규 토지, 그러니까 외지에 오신 분들이 이 땅을 이래 딱 보니까, 땅을 사고 보니 또는 땅 사기 전에 이미 길이 나 있는 걸 보고 이 땅을 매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 땅이니까 이리 다니지 마 하고는 이, 그리고 토지가 내 토지나 대지가 또 농로라든지 그 마을길이 포함되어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기분 나쁘다 해서 길을 막아버리는 그런 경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민원들이 굉장히 많고, 또 토지 지주가 내 땅을 내가 가지고 있는 사유재산인데 왜 길 막, 막는데 뭐가 문제가 있냐 이런 분들 계시는데, 요즘은 좀 민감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전에는 어, 그 길, 새마을길을 이용하실 때는 토지 사용 승낙서라고 있습니다. 토지 사용 승낙서를 냈거나 또는 기부 체납을 했거나 이렇게 했을 때 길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 그분이 어, 새로운 사람이 토지를 매입을 해서 봤더니 길이 편입되어 있다. 분명히 땅을 살 때 길이 포함되어 있는 거를 알고 계시, 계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땅을 샀을 거라고요. 음, 그게 요즘 말하보면은 미불용지. 그러니까 길을 이용하고 있는 해령대로, 관습도로로 이용하고 있는데, 우리 형안도로라고 합니다. 형안도로. 행안도, 현안도로, 현안도로 이용하고 있는 이 길을, 어, 보상하지 않았다 해서 미불용지라고 합니다. 우리 청도군도 그 미불용지에 각 과마다 예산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잡히진 않습니다만은 음, 그 예산 잡혀져 있습니다. 많게는 일억, 뭐 작게는 삼천만 원 이렇게 그 예산이 잡혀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현재 이 부분에 있어서 토지를 매입했던 소유자가 마을길 농로를 막아버린다. 마을 주민 다니는 막아버렸다. 예전에 이런 길이 있었습니다. 이 길 막아도 다른 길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었으면 막아도 된다 라고 했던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판례에 의하면요, 어, 소규모 공공시설물로 인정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개인이 이 땅을, 이 땅을 살 때 길이 있는 줄 알고 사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분명히 이 길 땅에 대해서 알고 샀기 때문에 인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지적을 해서 또는 음, 공인중개사한테 공인중개에 대해서 명확하지 하지 않았거나 뭐 고지 의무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공인중개사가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만은 공인중개사는 공인이기 때문에 다분히 그런 얘기를 다 말씀을 드리겠죠. 근데 이 부분에서 대부분 판례에서는 소규모 공공시설을 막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인중개사든 누구든 이 땅의 토지가 마을길로 편입되어 있는 것을 알고 샀, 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이 부분에 대해서 괜히 흙더미를 막 올려서 막거나 돌을 놓거나 아니면 말뚝을 박거나 아니면 벽체를 막거나 담을 쌓아버린다 그러면은 교통방해죄가 됩니다. 도로교통방해 행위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명령을 내리고 범칙금 물고 여러 가지 민사까지 갈 수 있는 범위가 생기는 거죠. 이럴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이 부분은 알고 샀기 때문에 관습도로 또는 현황도로로 돌 수 있기 때문에 소송을 그래서 거셔야 됩니다. 우리 청도 국민 상대로. 그러면은 이 소송을 이길 수 있어야 되는데 알고 샀습니다만은 주민들하고 어느 일정 부분의 협의가 있어야 돼요. 사실은 내 땅인데 지금 주민들이 이용하고 있으니 이런 부분에서 주민들께서 이거를 이용하려고 그러면 주민들께서는 이 땅을 매입해 주시든지 아니면은 관에서 국가가 또는 우리 청도군이 지역에 있는 지자체가 이 사주십시오 하고 서로 간에 협의를 하고 진행을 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이런 도로는 현황도로는 잘 보상이 잘 안 되거든요. 만약에 보상이 된다 하면은 이 도로, 도로 같은 경우에는 그 관습도로 또는 현황도로 이용했던 도로였지 않습니까? 미불용지라 그러면은 어, 작게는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시중시세입니다. 공시가가 아니고 시중시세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하천 같은 경우에는 시중시세로, 시중시세로 백 퍼센트 이제 보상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수군사업이라는 국책사업, 시책사업, 큰 대양, 대공사 같은 경우에는, 어, 시중시세를 해줍니다만은 늘상 했던 길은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거의 이 마을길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승소할 수 있는 게 많이 희박합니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뭐 승소를 해서, 소송을 해서, 행정소송을 해서, 어, 미불용지 받아가는 부분이 있었는데 요즘 많이 어렵다. 근데, 어, 열, 열려있지 않은 것은 아니다. 이 부분에서는 우리 지자체도 다 알고 있는 점이고, 어, 모든 지자체에서 이 부분에서는 풀어야 될 숙제이기도 하거든요. 우리는 우리 청도군이 어떤 수군 사업을 하거나, 어, 어떤 목적 사업을 할 때에, 어, 토지 지주들한테 큰 공사, 대량 공사 국책 사업이라든지 하천 넓히거나 뭐 길을 다차선을 만드는 국도변이라든지 이렇게 큰 지방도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토지에 대한 편입되는 부분에서는 보상을 해드립니다. 근데 작은 마을 사업, 주민들이 원할 때는 수군 사업 같은 경우에는 주민들이 원해서 했기 때문에, 어, 청도군에서는 토지 사용 승낙서와 기부 체납을 해주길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신규 토지가, 어, 기부 체납을 예전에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길을 막았을 때 분명히 토지 이용 사용 승낙서를 받았을 거고 기부 체납을 받지 않았을 겁니다. 기부 체납했으면 분명히 지자체에서는 이 땅을 분할해서 공유재산으로 떠안졌겠죠. 근데 하지 않았다는 거는, 어, 기부 체납까지는 가지 않았을 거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앞으로도 우리 청도군도 더 나아가서는 이제 토지 사용 승낙서와 기부 체납을 계속 해야 할 것이냐는 것을 고민해 봐야 됩니다. 어, 기부 체납을 하지 않고 한다 그러면은 공사비도 많이 늘어나고, 예를 들면 수공사업 같은 게 삼천만 원인데 공사비의 한 절반 넘게가 바로 보상가거든요. 어, 땅에 대한 지가의 보상, 토지에 대한 보상이기 때문에 그러면 공사비도 더블로 늘어나겠죠. 그 대신에 공사량은 줄어들겠죠. 그래서, 어, 지자체마다 다 틀린데, 어, 기부 체납과, 어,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고 이렇게 하는데, 앞으로 제가 원하는 것은, 어, 마을의 공공재로서 역할을 한다고, 어, 손쳐, 손치더라도 개인 사유재산을 침범했으면 되, 되지 않습니다. 헌법 백십칠 조에 따지면은 국민의, 국민의, 우리 지방자치제는 국민의 복리증진과 재산권을 보호해줄 의무가 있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기부 체납을 하거나 토지 사용 승낙을 하는 것은 위헌 소지가 있다. 사유 재산을, 어, 침범하고 위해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는 우리 청도군도 지자체도 기부 체납이라든지 토지를 사용, 이용, 토지 이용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하는 사업은 앞으로 계속 지양해야 합니다. 지양해야 한다고 보고 있고, 저도 군의원으로서 이 부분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 예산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그렇다고 우리 주민들에게 재산권을 편취할 수는 없죠. 어떻게 보면 못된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더 나아가서는, 어, 더 바른 시각을 가지고, 어, 어떤 도로든 목적 사업이든 수군 사업이든, 어, 기부 체납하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발발되는 거 아닙니까? 토지 사용 승낙서든 기부 체납이라는 걸 꼭 받지 말고 보상해버리면 문제가 없죠. 토지를 빨리 보상해서 사업을 해야 되고, 또 밀려있는 미불용지도 차등적으로 계속 해결해야 됩니다. 개인의 재산을 우리 관에서 지켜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민원이 있으면은 저 군의원 이승민에게, 농부 놀이터에게 많이 얘기해 주십시오. 중간중간마다 민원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하우스가 있으면 제 키 높이만큼 관리만 하면 키 높이만큼 이렇게 돼요.
하우스에 있는 고추들을 정리를 해서 내년을 위해서 또 기약해야 되겠죠. 말끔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야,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처음 봤습니다. 아우, 추워.